의대보다 공대 갈래요. 공대가 국가의 미래를 결정한다. 이과생들이 달라졌다. 최고의 인재들이 공대를 가겠다고 한다. 선진국의 가장 우수한 인재는 공대로 간다. 그리고 우수 인재가 공대로 가야 그 나라가 선진국이 된다. 하지만 그 전제에는 하나의 조건이 있다. 공학적 탁월함이 사회적으로 충분히 보상받는 구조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아무리 뛰어난 인재라도 그의 노력과 창의가 정당한 대가를 받지 못하는 사회에서는 공학의 길을 선택하지 않는다. 결국 보상의 불균형은 인재의 이동을 바꾸고 인재의 이동은 국가의 미래를 바꾼다. 선진국은 이 사실을 이미 알고 있다. 그들은 기술 인력에게 명예와 보상을 함께 준다. 과학자와 엔지니어가 존경받고 그들의 성취가 사회적 부로 환원된다. 그 결과 우수한 인재가 자연스럽게 기술의 최전선으로 모인다. 정치가 방향을 제시하고 인문학이 의미를 찾는다면 공학은 그 의미를 현실로 만든다. 국가의 부는 기술에서 나오고 기술은 인재에서 나오며 인재는 정당한 보상을 통해 길러진다. 공학을 존중하라. 그리고 그 가치를 충분히 보상하라. 그럴 때 비로소 한 나라는 진정한 의미의 선진국이 된다.